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큐티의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4장 23절에서 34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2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세상의 논리는 내가 받은 대로 그 사람에게 그 악을 갚겠다라고 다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그가 행한 대로 우리가 갚겠다 말하면 안 된다라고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죠. 즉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원리에 어긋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처럼 그분이 행하신 것처럼 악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하고, 악에 대해서 우리가 또 다른 악으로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악에 대해서 우리는 사랑으로 베풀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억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분의 선하심을 드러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또한 이어서 보게 되면요, 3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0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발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31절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게으른 자와 그리고 오늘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났다라고 말씀 보여줍니다. 게으르고 지혜가 없는 것은 그 길은 굉장히 험악하고 그리고 그 결과는 굉장히 추악함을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게으른 자가 아닌, 그리고 지혜 없는 자처럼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부지런한 모습을 갖추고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지혜를 갖고 행하는 것이 그토록 소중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이 부지런함과 그리고 또한 지혜로움을 따라서 주변 사람들을 섬기며 하루하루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어서 말씀 33절을 보십시오. 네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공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게으른 자가 얻는 결과물이죠. 가난과 빈궁이다 라고 말씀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껴있는 자로서 부지런함을 갖추고 부지런히 하나님 나라와 그분의 일들을 위해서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혜와 부지런함으로 교회를 섬기며 우리의 삶을 다스리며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로서 살아가기를 노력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